일단 저희가 요 레이아웃 프레임이라고 하는 애를 가지고 뭐 기존에 있는 걸 이용해서 다양한 모양을 만들 건데, 일단은 지금 여기 프레임 이름을 우리가 여기 레이아웃 프레임이라고 할 거니까 요 이름으로 저희가 하나 만들 겁니다. 여기다 그냥 바로 메인에서 띄울 수 있도록 new 레이아웃 프레임 이렇게 하고, 여기에다가 타이틀 주기로 했으니까 레이아웃 연습이라고 이렇게 만들 거예요. 자, 그럼 얘가 쟤를 이렇게 딱 띄울 수 있는 준비는 된 거고, 일단은 뭐 다른 거는 다 뭐 중요치 않고 여기에 있는 애를 크기 잡고 뭐 이런 것들을 딱 한 상태예요. 그리고 여기를 뭐 한 삼백에 삼백 정도로 일단 잡읍시다. 삼백에 삼백 정도로 잡고 resize 안 되게 뭐 해놓은 것 같고, 여기에 있는 레이아웃을 그리드로 하자고요.
네.
그리드 하나 둘 세 개짜리 그리드로. 좋아. 그럼 여기 세 개짜리로 지금 되어 있고, 그 다음에 up center bottom까지 이렇게 되어 있고, 어, 모양은 일단 준비가 됐네. 이렇게 된 상태에서 우리가 여기에 있는 애들은 뭐 이제 직접 한번 만든다고 치고요. 요거는 우리가 지금부터 만든다고 치고 어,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이벤트들도 기존에 있는 거 말고 이렇게 할게요. 자, 그래서 지금 상태는 지금 상태는 얘를 이렇게 딱 띄우면 이렇게 레이아웃 연습으로 딱 올라오게 이렇게 된 거고요. 자, 저희가 grid layout이라고 해놓은 다음에 사실 요 앞에서 이미 패널을 이렇게 일, 이, 삼로 만들어 놨으니까 일, 이, 삼를 이용해서 저희가 이제 쓸 거예요. 사실은 패널은 어찌 보면 패널은 외부에서 내 이 패널을 직접 뭐 건들 일이 없으니까 사실 얘네들은 위로 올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우리가 그냥 로컬에다 만든다고 칩시다. 그래서 내가 먼저 패널 up 부분을 만든다 치면 여기서 어떻게 J 패널에 J 패널에 뭐 예를 들면 패널인데 up이라고 하는 애 만들고 new J 패널 이렇게 해서 하나 준비하고요. 뭐 나머지도 똑같겠지. 나머지도 똑같을 거니까 여기에다가 저희가 비스무리하게 갈게요. 자, 저 패널 up 할 거고, 그 다음에 우리가 패널만 붙으면 구분이 안 되니까 색깔 하나 줄 거라고 했죠. 그래서 어, 패널의 up에다가 set background 하나 줘서 일단은 색깔 컬러로 레드 하나 주도록 하고요. 저렇게 된 애를 우리가 어떻게 해요? 화면에 붙여봐야죠. 그래서 add에서 panel up이라고 하는 애를 이렇게 붙일 거예요.
그리고 나면 나머지들은 거의 비슷하겠죠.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서 얘는 이제 패널 센터가 될 거고, 센터가 될 거고, 그거 이렇게 복사해 가지고 저희가 여기다가 이렇게 이렇게 붙일 거예요. 위에도 빨갛고 여기도 빨가면 구분이 안 되니까 얘는 뭐, 뭐 할까? 뭐 blue, blue로 이렇게 넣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붙이는 걸로 했고, 그 다음에 여기도 요거 그대로 떠서 이렇게 붙이고, 여기는 이제 bottom, 그래서 이렇게 bottom이라고 넣어주고 복사에다가 붙이고 붙이고, 여기는 뭐 아까 뭐 yellow, 그래서 yellow 색으로 이렇게 넣었어요. 자, 그리고 나서 이렇게 확인을 해보면 이렇게 색깔이 이렇게 이렇게 다 들어갔어. 자, 그래서 하나, 둘, 셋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하고 싶은 게 뭐라고요?
패널 위에
패널에다가 어,
그 라벨.
패널에 라벨을 붙이고 싶다. 자, 그러면 일단 여기 패널 자체가 원래는 flow layout이거든. Flow layout. 그래서 어, 아마도 그냥 붙을 것 같긴 한데 한번 붙여볼게요. 맨 위에다가.
네.
그러면 어, J label 이렇게 할 거고, 라벨 뭐 엘비엘로 만들 거고, new J label로 만들면서 뭐, 뭐 할까요? 여기는 어, 위쪽 영역 뭐 이렇게 만약 적었다. 그러면 이렇게 한 다음에 우리가 어떻게 해요? 패널에 up에다가 우리가 뭐 붙여요? 저기 있는 애를 add로 라벨이라는 애를 그냥 붙이기만 하면 저 위쪽에 그냥 붙을 것 같은데, 해서 돌렸더니 여기 잘 붙는데?
아니, 중간에 붙이고 싶어요.
아, 얘를 중간에 붙이고 싶다고?
네, 그 패널 구역의 가운데.
아, 패널 구역의 가운데. 그러니까 그거는 그거는 지금 얘를 가지고는 사실은 그게 안 되니까 우리가 위에 전번에 배웠던 여백 같은 걸 이용해서 걔를 내려야 된다고. 위를 여백을 줘서 얘를 밀어 내려야 되는 거야. 그러면 지난번에 우리 했던 그거 기억나? 패딩 하던 거? 그러면 여기에다가, 여기에다 예를 들면 이제 이거 색깔 빼고 색이 있으면 이제 이게 찌그러드는 게 보이니까, 아니 색을 주고 합시다 일단. 자, 지난번에 보면 우리가 갖고 있던 여기에, 여기에 up에 그 border라고 해서 set border? border일 거예요. set border인데 이거 정확하게 나도 잘 기억을 못하니까 우리가 잠깐 인터넷을 이용해서 그 한 줄만 좀 긁어보겠습니다. 자, 검색이 뭐냐면 우리가 갖고 있는 J 패널에서 J 패널에서 J 패널의 패딩, 그게 우리 검색어죠. 그래서 내부 공백이라는 거 이거 해서 여기 있는 요거 요거 set border에 그만큼 상하 좌우 요거 요거 긁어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요 뒤에다가 요걸 이렇게 갖다 붙이는 거죠. 출처 이런 건 다 지워버리고. 자, 그리고 요 가로가 하나 부족하니까 가로 넣어주고, 예, 뭐 이렇게 세미콜론 넣어주고, 여기 요 border factory라고 하는 애는 어떻게 이렇게 컨트롤 shift O 하면 주석 없어질 거고, 자, 요렇게 한 다음에 얘를 돌려보면 돌려보면 얘가 요만큼 내려왔단 말이에요. 그럼 보면 얘가 상하 좌우, 아 잠깐만 좀 확인을 해볼게요. 아니 사실은 우리가 값만 좀 넣어보면 되는데, 예를 들면 여기를 한 이십으로 바꿔본단 말이에요. 여기를 한 아, 삼십 바꿨어. 삼십 바꾸면 얘가 이렇게 내려온다고, 여백이. 그러면 저거 가지고 조절을 할 수가 있지. 그럼 이게 지금 원하는 모양이 되잖아. 그죠? 우리 요건 수업 시간에 배운 거고, 저, 저 패딩 주는 거. 그죠? 아, 네. 그렇게 해서 이건 처리를 하면 됩니다. 됐을까? 아, 이게 안 내려와서 어떡하냐? 그럼 또, 또 최악의 경우는 또 이런 방법도 있어. 여기에다가 다시 뭐래? grid layout을 깔 다음에 그 중에 두 번째에다가 라벨을 붙이면 가운데 이게 딱 들어가는 거지. 저게 이게 패널 세 개가 이게 들어가고, 이렇게. 그런 방법도 있어요, 사실. 조금 무식한 방법이긴 한데, 그거 안 될, 안 되진 않지. 그러, 그렇게 하면 당연히 얘가 쪼개지고 쪼개진 그 사이에다 넣을 수 있으니까 그런 것도 방법이에요, 사실. 그러니까 뭐, 모양이 굉장히 다양하게 나올 수 있는데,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음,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모양 중에 이런 거 있잖아. 여기 이렇게 있는데, 뭐, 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구성이 됐어. 이거 어떻게 할 거야? 라고 하면 이거 어떻게 하죠?
잘해야죠, 그죠? 재주껏 잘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게 한 통으로 생각하면 이건 절대로 못 만들어, 이거는. 하나로 생각하면 이거 절대로 못 만들고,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렇게 자르고 이렇게 잘렸다고 생각해야 돼. 그러니까 이게, 이게 한 통이고 한 통은 두 개로 돼서 이렇게 잘리고, 그 다음에 얘랑 별개로 아래는 따로 이렇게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잡으면 어떻게 border layout 하나에다가 여기는 grid layout 하나를 쓰고 거기에 두 개 하나짜리로 갖다 붙이고 여기는 뭐 flow layout으로 갖다 붙이고, 그러니까 레이아웃 붙이고 그냥 뭐 여기 만약에 뭔가 붙었다, 이렇게 붙었다 그러면 아마 flow layout일 거고 요거는 grid layout일 거고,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애가 또 뭐 이렇게 붙었다, 이거는 이 안에 flow layout이 붙는 거고, 근데 여기가 또 뭐 이렇게 이렇게 나눠졌다 그러면 이 안에서 border layout이 붙은 거고, 그렇게 해서 만들어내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이게 그 미리 약간 설계를 해야 돼, 이거. 약간 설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뭘 쓸 건지 라고 하는 걸 잘 고민을 해야 저 모양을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난 저거 이거저거 잘 모르겠다. 그럼 어떻게 해? 레이아웃을 포기하고 뭐예요? 레이아웃 null을 한 다음에 좌표를 찍어가지고 그리는 수밖에 없어. 사이즈 일일이 주면서. 그러면 아마 시간이 한 세 배는 걸릴 거예요. 그러면은 요거는 이제 해결이 될 것 같습니다. 될까요? 네, 이렇게 해서 저희 그 가운데에다가 글자 적는 거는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